뒤구르기는 손을 귀 옆에 대고 뒤로 누우면서 다리를 뒤로 차주고 팔로 매트를 밀면서 머리를 빼주며 균형을 잡으면서 일어서는 동작이에요. 준비 자세는 다리를 모으고 앉아서 손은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하고 귀 옆에서 준비해요. 시선은 배꼽을 본다는 생각으로 고개를 숙이면 우리 몸이 동그란 모양으로 준비가 되겠죠? 준비 자세에서 그대로 뒤로 누우면서 구르기가 시작되는데 엉덩이부터 등이 매트에 닿을 때까지는 몸을 동그랗게 만들고 다리는 펴서 발가락이 머리 뒤쪽으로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뒤로 넘겨요. 손 동작은 손가락부터 매트에 닿고 손바닥 전체로 매트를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손 모양에 신경 쓰면서 연습해 볼까요? 뒤구르기는 손 동작에 더 집중을 해야 하는데 손을 매트에 잘못 짚거나 손을 빼버리면 머리를 빼지 못해서 완전히 구르지 못하거나 빠진 손 방향으로 몸도 따라 굴러서 정확한 동작이 되지 않아요. 뒤구르기도 구르는 속도가 빨라야 마지막 일어서는 동작을 쉽게 할 수 있는데 동작이 어려운 친구들은 출발 지점을 높이 만들어서 정확한 동작으로 구르기 연습을 하다 보면 매트를 미는 동작, 머리를 손 사이로 빼는 동작, 마지막 균형 잡으며 일어서는 동작까지 잘할 수 있어요.